그래서 뷔님이 블랙 옷만 입었다 하면 남친짤을 생성해내곤 하죠. 뷔님은 웜쿨이 중요하지는 않은 뉴트럴한 타입이긴 했지만 굳이 굳이 따지자면 안녕! 컬러로 모든 것을 알려주는 예영이예영. BTS 뷔 퍼스널컬러 분석 영상입니다. 오늘의 분석 대상은 군대 전역한 후에 완전한 남자가 되어서 돌아온 BTS 뷔님인데요. BTS가 글로벌 우주 대슈퍼스타인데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정식으로 퍼스널컬러가 제대로 분석된 영상이 없더라고요. 전역 후에 컴백을 앞두고 있는 지금 이 시점에 퍼스널컬러 세팅을 미리 해두고 가면 좋을 것 같아서 분석을 가지고 와봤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뷔 퍼스널컬러 분석 시작해볼게요. 먼저 신체색 특징부터 살펴볼게요. 첫 번째, 명도. 아무래도 실제로 직접 보고 진단을 해드리는 게 아니라 사진과 영상만으로 추측을 하는 거다 보니까 100% 정확하지는 않을 수도 있습니다. 당연히 조명이나 보정에 따라 피부톤이 더 뽀얗고 하얘 보이는 사진도 있었고 더 어두워 보이게 나온 사진도 있었어요. 그치만 제가 최대한 정확하게 해드리기 위해서 정말 여러 사진과 영상들을 탈탈 털어서 열심히 찾아본 결과 뷔님은 피부톤이 평균보다는 조금 다운된 편이신 것 같아요. 더 정확하게 확인해보기 위해서 흰 옷을 입은 무보정 사진을 통해 흰 옷과 피부톤이 어느 정도 밝기 차이가 나는지를 확인해봤는데요. 완전 무보정 기사 사진에 자연광인 사진이었기 때문에 꽤나 정확하게 체크가 가능합니다. 보시다시피 뷔님은 옷과 피부톤이 꽤 차이가 나요. 같은 그룹 내에서 피부톤이 굉장히 하얗기로 유명한 슈가님과 비교해보시면 더 잘 보이실 거예요. 두 분 다 그냥 흰색 마스크를 끼고 공항에서 찍힌 내추럴한 사진이거든요. 근데 흰 옷과 밝기 차이를 보셨을 때 슈가님은 되게 비슷비슷해요. 근데 뷔님은 옷과 피부톤이 더 차이가 확 나죠. 건강하게 태닝된 듯한 피부색을 갖고 계십니다. 두 번째, 색상, 색 온도감. 당연히 노랗게 나온 사진도 있고 파랗게 나온 사진도 있습니다. 특히 화보나 작품 사진 같은 경우에 전체적으로 다 잘 어우러지도록 메이크업과 조명, 후보정 작업까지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사실 퍼스널 컬러가 잘 드러나진 않아요. 그리고 이런 건 퍼스널 컬러랑 상관없이 컨셉대로 그냥 가셔도 좋습니다. 그치만 화보나 뮤비가 아닌 자연광, 좀 더 내추럴한 조명 환경의 아래에서는 퍼스널 컬러가 아주 잘 드러나고 굉장히 중요해요. 웜 쿨도 더 잘 드러납니다. 그래서 뷔님도 화보 사진이 아닌 무보정 기사 사진으로 웜 쿨을 체크해 볼 거예요. 피부색이 노란지 붉은지를 봤을 때 한쪽으로 확 치우쳐 있지 않습니다. 가운데에 위치한 편이에요. 굳이 따지자면 가운데에서 아주 조금 붉게 나오긴 했는데 거의 뉴트럴합니다. 다른 사진으로도 한번 볼게요.
이 사진도 역시 피부색이 꽤 잘 보이는 편이라서 가져와 봤는데요. 방금 아까 보여드렸던 사진보다는 채도가 살짝 더 빠진 것처럼 나오긴 했지만 옐로우 피부인지 레드 피부인지 봤을 때는 역시나 가운데 쪽에 위치한 편이죠. 또 다른 사진도 볼까요? 이 사진은 군대 전역하던 날이라서 염색, 메이크업, 렌즈 이런 게 아무것도 없는 초쌩얼인데다가 심지어 조명도 인공 조명이 아닌 자연광 아래에서 찍힌 무보정 기사 사진이거든요. 그래서 피부색이 정말 정확하게 잘 보이는 사진이에요. 이 사진도 채도가 조금 더 낮게 나오긴 했지만 옐로우 피부인지 레드 피부인지 봤을 때는 역시 가운데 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사진은 지금까지 보여드린 사진 중에서는 채도가 가장 높게 나왔어요. 근데 역시나 노란 피부인지 빨간 피부인지를 봤을 때는 가운데 쪽에 위치해 있고요. 채도가 조금 높게 나온 정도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웜 쿨을 정확하게 파악하기 위해서 일부러 좀 여러 장의 사진들을 보여드렸는데요. 보시다시피 공통적으로 아주 확 노랗거나 빨갛지 않습니다. 한쪽으로 치우쳐 있지 않아요. 굳이 따지자면 가운데에서 아주 조금 붉은 쪽으로 가 있긴 하지만 거의 가운데입니다. 그리고 웜과 쿨도 어느 한쪽으로 확 치우쳐 있지를 않아요. 대체로 가운데 부분에 몰려 있습니다. 그래서 뷔님은 웜 쿨 한쪽으로 치우쳐 있지 않은 뉴트럴한 타입이에요. 이따가 계속 말씀드리겠지만 색상, 색 온도감에는 별로 큰 구애를 받지 않고 웜이든 쿨이든 다 잘 어울리는 타입입니다. 세 번째, 채도. 채도 역시 중간입니다. 피부가 톤 다운된 약간 어두운 피부이긴 하지만 그렇다고 채도가 확 높지는 않아요. 많은 분들께서 피부가 어두우면 무조건 노랗고 채도가 막 높다고 오해들을 하시는데 그렇진 않습니다. 비교해드릴게요. 지금 보여드리는 사진 두 장은 피부가 아주 어두운 분들의 팔이에요. 둘 다 피부가 아주 어둡지만 왼쪽 사람의 팔이 오른쪽 사람보다 색감이 더 잘 드러나죠. 유채색의 기미가 더 잘 느껴지실 거예요. 반면 오른쪽 사람의 팔은 피부 밝기 자체는 왼쪽 사람보다 더 어두운데도 불구하고 유채색의 기미는 덜 느껴집니다. 오히려 그냥 검정색, 거의 무채색처럼 보일 정도니까 어두운데도 불구하고 채도는 더 낮은 거예요. 그래서 뷔님도 피부톤이 조금 다운된 편이라고 해도 채도는 아주 높지 않고 사실 낮지도 않아요. 중간 정도인 걸로 보입니다. 네 번째, 대비감. 뷔님이 눈동자, 눈썹, 머리카락이 정말 정말 진하시더라고요. 특히 눈썹이 진짜 진해요. 근데 피부가 또 막 하얗고 뽀얀 건 아니시기 때문에 대비감 자체는 보통입니다. 피부가 더 화사하게 나온 사진을 보면 더 대비가 세 보이기도 하죠. 어쨌든 눈썹이랑 헤어가 아주 아주 진한 편이세요. 군대 전역하던 날의 쌩얼 무보정 사진을 봐도 눈썹이 진짜 그린 것처럼 새까맣죠. 그래서 대비는 보통에서 진한 편 사이, 절대 대비가 연하지는 않습니다. 지금까지 뷔님의 신체색 특징들을 쭉 살펴봤습니다. 이제 퍼스널컬러 베스트 1, 2, 3순위를 말씀드릴게요. 뷔님의 베스트 1순위는 바로 겨울쿨 딥.
와인, 버건디, 네이비, dark green, dark purple과 같은 차갑고 진한 컬러들이 아주 잘 어울립니다. 무채색 중에서는 블랙이 가장 좋아요. 겨울에는 해가 일찍 지고 늦게 뜨기 때문에 밤이 길죠. 까만 겨울밤에는 색이 원래보다 더 어둡고 진하면서도 조금 더 푸르게 보입니다. 그런 느낌의 컬러들이 겨울쿨 딥 컬러들이에요. 또 크리스마스 같은 연말에 화려하고 장식적인 색감들을 떠올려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색감이 화려하긴 하지만 봄의 컬러들과는 좀 다르게 차갑고 시린 공기가 느껴지는 겨울의 컬러들이에요. 뷔님이랑 이미지 자체도 되게 잘 어울리죠. 화려하고 진하지만 뭔가 차갑고 퇴폐적인 느낌. 우선 가장 좋은 건 바로 all black. All black을 입으셨을 때 진한 눈썹과 T존이 딱 살면서 전체적으로 선명하고 화려한 이목구비가 다 살아요. 그리고 피부톤도 노래 보이거나 붉어 보이거나 탁해 보이지 않고 딱 깔끔해 보입니다. 그래서 뷔님이 블랙 옷만 입었다 하면 남친짤을 생성해내곤 하죠. 그리고 블랙 외에도 블랙에 가까운 좀 진하고 어두운 차가운 겨울 딥 컬러들이 다 너무너무 잘 어울리세요. 서늘하고 화려하고 깔끔하고 또 퇴폐적인 느낌이 듭니다. 최근에 셀린느 행사장에서 유명한 혼마분이 찍은 사진이 심하게 잘생겨서 난리가 났었는데 이때도 헤어 컬러가 흑발이에요. 그래서 너무 좋고요. 또 위에 상의 컬러가 회색이긴 하지만 아주 화려한 무늬가 큼직하게 들어가 있어서 밋밋하지 않고 전체적으로 화려하고 선명해졌어요. 그래서 저기 들어간 무늬들 때문에 이목구비 색이 밀리지 않아서 같이 쨍해 보이니까 괜찮죠. 뷔님의 퍼스널컬러 2순위는 바로 가을웜 딥. 겨울쿨 딥과 똑같이 어두우면서도 선명하고 진한 색들이에요. 근데 따뜻해진 겁니다. Brick red, brown, olive, dark khaki, dark teal blue, 어두운 자색 이런 가을의 단풍과 같은 어둡지만 좀 따뜻한 색감이라고 보시면 돼요. 웜 쿨의 영향을 많이 안 받으시기 때문에 브라운, 어두운 벽돌색, 녹차색 이런 따뜻한 색으로 가셔도 괜찮아요. 진하기만 하면 다 잘 어울립니다. 1순위 겨울쿨이 차갑고 퇴폐적인 느낌을 주었다면 2순위 가을 딥은 약간 더 클래식하고 빈티지스러운 무드가 생기죠. 근데 같은 웜 컬러라고 해도 진하지 않고 흐리고 뿌옇게만 가시면 좋지 않아요. 피부톤이 확 노래지면서 이목구비도 같이 흐려집니다. 확실히 눈썹과 헤어가 명확할 때가 훨씬 더 잘 어울리고 피부톤도 더 밝아 보이시죠. 뷔님의 3순위는 겨울쿨 스트롱 비비드. 1순위보다 채도가 좀 더 높은 컬러들이에요. 더 화려하고 쨍한 컬러들. 그래서 이런 튀는 쿨 컬러 머리들도 소화를 되게 잘 하셨었더라고요. 물론 1, 2순위에 비해서는 조금 안정감이 덜 하긴 해요. 헤어 컬러가 이목구비보다 먼저 눈에 들어오긴 합니다. 그래도 워낙 눈썹과 눈동자가 진하다 보니까 그렇게까지 얼굴이 색에 밀리진 않아요. 그냥 같이 화려해 보이면서 잘 어울리고 있습니다.
이런 쨍한 hot pink, blue, cool green, 고채도의 튀는 컬러들도 소화를 너무 잘하시죠? 딱 Idol 같은 화려한 느낌의 색들이에요. 1, 2순위에 비해서 더 팝한 느낌, 더 캐주얼하고 통통 튀는 느낌을 주고 싶을 때 3순위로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모든 색상을 다 소화하는 것 같은 뷔님에게도 좀 피해줘야 될 worst가 있긴 합니다. 바로 너무 힘없이 밝기만 한 웜 컬러, 봄warm pale light예요. 이런 봄 웜톤의 블론드 헤어로 염색을 하니까 원래보다 피부가 좀 더 붉고 어둡고 탁해 보이죠. 그리고 옷까지 봄warm light 노랑으로 입으셨을 때는 팔까지 더 빨개 보입니다. 물론 이목구비가 뷔니까 잘생기긴 했는데 그래도 컬러만 보자면 피부톤이 좀 붉고 어두워 보이고 원래 가지고 계시는 또렷한 T존이나 이목구비의 장점도 조금 죽는 게 느껴지시죠. 근데 유퀴즈 나왔을 때 약간 금발 헤어에 아이보리색 옷 입고 나왔는데 어린 왕자같이 너무 잘 어울렸는데 뭐지? 싶으실 수 있어요. 일단 이 금발은 노란기가 많이 없는 쿨톤의 금발에 가깝습니다. 또 진한 눈썹과 눈동자를 이 헤어로 다 가려버렸기 때문에 눈썹과 눈동자가 튀는 거를 머리로 좀 눌러놨어요. 그리고 목도 옷으로 가려져 있죠. 몸이 아예 안 보입니다. 그리고 얼굴은 평소보다 더 밝게 피부 베이스도 발라놓은 것 같아요. 게다가 방송용 조명도 있고 또 카메라를 통해서 우리가 본 거니까 잘 연출이 되어 있는 상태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실 다른 거 다 떼고 그냥 퍼스널 컬러적인 관점으로만 봤을 땐 예전에 나오셨던 유퀴즈의 그 흑발 그리고 그 어두운 컬러의 착장이 더 자연스럽게 장점이 살기는 했어요. 또 무보정 사진으로 비교해볼게요. 봄warm 금발은 헤어 컬러가 너무 뜨죠? 그리고 진한 눈썹과 눈동자가 이 밝은 헤어 컬러랑 좀 이질감이 들면서 약간 튀는 느낌이 들어요. 확실히 흑발일 때가 세트같이 너무 조화롭고 자연스럽습니다. 같은 레드 계열의 옷을 입은 걸로도 보시면 오른쪽에 웜 톤, 금발 헤어일 때는 이목구비가 살짝 덜 또렷해 보이고 얼굴은 좀 더 노래진 것처럼 보이시죠? 확실히 흑발일 때 그리고 옷도 블랙이랑 화이트가 같이 매치가 됐을 때 눈과 코가 더 또렷해 보이고 피부도 노래 보이지 않고 훨씬 더 깔끔하고 깨끗해 보입니다. 뷔님의 퍼스널컬러 1, 2, 3순위를 넓게 영역으로 표시하면 이렇게 됩니다. 어두우면서 명확하고 깔끔한 컬러들이에요. 웜 쿨은 별로 중요하지 않죠. 이렇게 어두운데 맑고 선명한 색을 어두울 암, 맑을 청 자를 써서 암청색이라고 해요. 뷔님은 웜 쿨 상관없이 암청색이기만 하면 다 잘 어울리셨어요. 정리하면 뷔님은 웜 쿨보다는 밝기와 청탁이 중요한 타입입니다. 즉, 너무 희어멀건하고 밝기만 한 색들로 코디하는 건 피해주시고 어두우면서 맑고 깨끗하고 진하고 선명한 색을 쓰면 다 잘 어울리는 타입, 암청색이 잘 받는 타입이셨습니다. 그리고 대비를 너무 흐리멍텅하게 코디하는 것보다는 전체적으로 중간에서 혹은 조금 더 또렷하게 코디를 해주시는 게 좋았어요. 뷔님은 웜 쿨이 중요하지는 않은 뉴트럴한 타입이긴 했지만 굳이 굳이 따지자면 1순위는 겨울쿨 딥이었습니다. 네, 오늘은 BTS 뷔님의 퍼스널 컬러를 분석해드렸어요. 웜쿨 구분보다도 밝기나 청탁 이런 게 훨씬 중요한 neutral deep 톤이었습니다. 혹시 이 영상 보시면서 나도 약간 뷔처럼 어두운 색이 잘 받는 것 같은데 싶으셨다면 여러분도 암청색이 잘 받는 타입일 수 있어요. 모든 컬러 타입이 웜쿨로 이분법적으로 나뉘어지는 건 아니거든요. 그럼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은 뷔님의 골격 분석도 준비 중이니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